카카오 또 뭐해?
드로빈이라는. 앉아야지! 앉아야지! 근데 얘는 처음부터 다리를 일자로, 십일자로. 어, 처음 탈 때부터. 아니! 빡대가리 새끼야! 야! 자, 다시.
너 이거 한 번에 못 올라가지.
그거? 왜 못 올라와? 저 사람 들어봐.
<laughs> 잠깐. 아, 잡지 말고, 잡지 말고. 손 잡으면 반칙. 손 잡으면 반칙. 아, 야, 조심해. 야, 야, 야. 뭐 하는 거야? 야, 이제 나, 내가 나쁜 놈 되잖아.
안전장비에서 괜찮아.
에.
으아! 아니야?
오. 에, 이거 보셨어요? 인간 승리?
뭔 소리? 길면 뭐 쓰잘데기가 없는데. 오! 오!
아, 갑자기 머리야.
잠깐 오빠 찍어줄게 내가.
팝콘티비 말도 꺼내지 마, 진짜. 야, 내가 아까 지나가면서 아프리카 아니에요 이러고 트위치 아니에요 이러고 유튜브도 아니에요 막 이러면서 지나가니까 남은 게 팝콘밖에 생각이 안 났나 봐. 나한테 누가 팝콘, 팝콘 티비에서 방송하니. <laughs> 정말 개어이없네 진짜 지금 생각해도. 아니요?
오잉또잉님께서 쿠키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. 카카오 피디가 부끄러워. 이 방송은 카카오티비다.
닥쳐.
샛별이 사진이나 이런 거 챙겨가지. 샛별이 막 삼 년 전 사진 이런 거.
시골 샛별?
저희 누나예요 막 이렇게 해가지고.
어떻게 국물을 팝니까?
실존하지 않는 인물이잖아. <laughs> 삼 년 전 샛별을.
존재하지 않잖아.
그 초기 짝대기 하나랑 두 개 때는 사람이 됐다가
아니야, 안 그래. 형 이등병 때도 입수보행하고 다녔어.
우리 우리 형은 그렇더라고요.
어, 다 형도 막 그거 뭐야, 병장이 딱 시키면은, 야, 저기 가서 망치 가져와 딱 이러면, 네! 이병 이민우 하겠습니다! 이러고 막 뛰어간 다음에, 왜 코너 있잖아. 코너 싹 돌아가면 유주얼 서스펙트처럼 막 주머니 손 대고, 에이, 씨발. 짜증나게 막 이러고 낚시 막 뒤적뒤적 막 이랬어. 형 다 그렇고, 그냥 생활해. 아, 코 막혀. 흥해야 돼. 아, 뚫렸어.
산도 아닌데 여기 도시인데요?
아니야, 고지대야. 너는 느낄 수 없겠지만 형은 다 느껴. 왜? 형은 현역 출신이거든.
아, 예.
그냥 비싼 논나이의 차이를 못 느껴? 형 딱 한 십 미터만 올라가도 바로 막혀. 내 고지대야, 고지대. 네 독도법 이런 거 아나? 아, 그런 거 군교대 가야지 배우지. 안 배웠, 못 배우구나. 지도 보고 막. 형이 배그 잘한 이유가 다 그거였어. 독도법. 이런 거 다 마스터했거든. 형은 분교대 조교대 했기 때문에 막 다 훈련 막 다 했단 말이야. 그러니까 배그를 잘할 수 있어. 아, 맥주 하나 사와봐라. 덥다.
형 요즘 케이티엑스는 맥주 안 줘요.
왜?
이거 차도 안 지나가요. 자판기 쏟아먹어요.
아니, 무슨 입속에서 담배도 못 피우고, 코도 아파요. 어쩌자는 거야?
삭제할 거야. 저 같은 경우는 언니를 다섯 번을 때리고 두 번의 당근을 주거든요. 한 번 안 주고 두 번 줘요.
당근 언제 줘?
왜냐면 남들이 다섯 번 때리고 한 번 줄 거 전 다섯 번 때리고 두 번 당근을 줘가지고 이 사람을 <laughs> 정신적으로 세뇌를 시킵니다. <laughs> 넌 내 거야. 루시아, 너는 내 거야. 루시아, 너는 내게서 벗어날 수 없어.
얘 빠졌네. 나한테 완전 빠졌네. 어서 오세요.
루시아, 너는 내 거야.
마, 맛있겠다. <laughs> 아, 나 지금 너무 돼지 같았지? 와, 아이. 바로 맛있겠다라고 말하면 안 됐는데. 너무 자연스럽게 말했죠.
어, 와, 씨. 일부러 마세요, 일부러.
원래 록맨이란 게임이 한번 꼬이면 계속 꼬이는 게임이에요, 여러분. 근데도 멘탈만 회복하면, 아씨, 금방금방 넘기거든요, 이거. 아, 이거 왜 안 넘어가, 이 멍충아. 아, 록맨 이 자식 점프력도 낮은 게, 씨. 로봇 주제 점프력 왜 이렇게 낮아?
얍. 얍. 어, 야. 와. 오. 어떻게 하나 편다. 내가 원래 이렇게 좀 무빙할 그거를 생각해서 한 거거든? 복귀방, 아! 갈 수 있어? 나 갔어. <laughs> 죽었냐? 어떡해? 그래도 두 개 죽느니 하나가 죽는 게 낫지.
입대 전에 모텔에서 잔 사람 있냐 혹시? 자신, 자신이 입대 전에 논산을 하루 첫날 가서
모텔 공유받는다.
모텔에서 자본 적 있다. 혹시 있어? 뭐 훈련소 근처 모텔은 뭐 비싸고 이러진 않겠지?
비쌀 것 같은데요? 요즘 누가 가서 예약해요. 보지 뭐.
너 야놀자 깔려있어?
응.
야, 네가 무슨 야놀자 쓸 일이 있다고. 너 여자 생겼니?
<laughs> 아니요. 야놀자 깔 수도 있잖아요. 아니, 어,
네가 야놀자가 왜 필요해?
아니 어디 놀러 가도 호텔에서 잘 순 없잖아요.
스물두 살이? 약간 수상한데 이거 냄새 나는데? 너 최근 이용 내역 봐봐. 이 새끼 수상해. 막 이, 이상한 막 거울방, 수영장방 뭐 이런 거 아니야?
없어요, 없어.
월풀 막 있고 이런 거? 아, 최, 최근 이용 내역 봐봐. 너 지금 검사해야 돼.
저 아이디도 없어요.
코스프레 란제리 구매 막 이런 거 뜰 수도 있어. 그래서 모텔 가면 그런 거 다 팔아 임마.
없어, 없어. 나 대전 가서 한 번, 한 번 했지.
로그인도 안 돼 있던데?
따라가는 거라니까요.
아, 나 잘한다고? 야, 나는 당장 만나면 맨날 모텔 가서 자거든. 우리 모텔이 제일 편해. 나 당대회랑 나랑 만나면은 모텔부터 잡아. 야, 너 인스타그램도 하니?
네. 보는 것만.
인싸인 척해, 왜?
보기만 한다니까요?
아, 형 거 이거 가입 좀 해주라, 인스타그램. 형도 이거 하고 싶어.
형 페이스북도 안 하잖아요. 있어도.
하는 걸 몰라서 그러지.
이거는 할 수 있어요? 그, 어, 지금 그게 더 부담되고. 사실 이, 지금 현재로서는 이 남은 사 주보다 이 오늘과 내, 내일이,
어. 하루? 그게 더 거지 같은 것 같아?
이 일박 이일이 더 고통스럽고, 걱정되는.
형도 솔직하게 얘기해도 될까? 근래 했던 방송 중에서 형도 지금 가장 두근거리는 순간이야.
형 가슴을 뛰게 만들어요?
가슴 막 뛰게 만들어, 진짜.
그럼 이거 고정을 해요. 파수야 군대 가자 해가지고.
파수절 군대 가는 거? 야, 니들 아직 입대 <laughs> 안 간 사람 있냐?
파수야 군대 가자.
야, 너 손잡고 같이 따라가 줄게. 안 간 사람 있니? 여기 다 여기 틀딱들밖에 없어. 카카오가 연령대가 높아. 형 나 시월? 야, 너 시월에 절 연락해.
아, 한 명씩 나온다니까요, 저렇게. 아, 아까 팔월 봤다. 당대형 방에서 나와라. 당대형 방에서 팔월 봤다. 빨리 나와라.
아, 뭐야. 안 돼, 안 돼. 어? 아니. 아니, 별게 다 있네, 진짜. 그냥 대... 좋아. 응. 상점이다, 상점. 뭐 사가지? 미스터리 상자. 등반 장갑. 폭탄 상자. 낙하산. 낙하산은 뭐야? 아니, 그냥 양 끝에서 와요. 낙하산이랑 미스터리 상자.
야, 뭐야. 낙하산 천 원짜린데. 아이, 진짜 이래가지고 뭐 쇼핑몰에서 막 랜덤 박스 막 이런 거 사, 사는, 사면 안 돼, 이거. 어? 랜덤 박스 샀다가 좋은 꼴을 당, 단, 좋은 꼴을 본 적이 한 번도 없어. 그물총이네요, 이거는. 미스터리 상자. 예! 로프 세 개! 최고다, 최고! 세상에. 아!
아이, 이거 쉬워요, 쉬워, 록맨. 록맨은 여러분 꿀팁이 뭐냐면 당황하면 안 돼요. 다, 아, 진짜, 씨. 아, 더럽게 만들어놨네, 게임, 씨. 록맨은 여러분 꿀팁이 뭐냐면 당황하면 안 돼요. 다,
예, 근데 이제, 아, 이번 이십사 시간 방송을 뭘 할지 여러분 아이디어 주시면은.
야, 근데 두 시, 두 시간 앞두고 그건 진짜 아깝긴 하다.
아, 그때, 아, 근데
근데 너무너무 그 소식을 듣는데 너무너무 고소했어.
왜? 나, 나, 이게 바로 파수, 파순이의 마음, 파수들의 마음이죠.
그냥 실패했다고 하니까.
어, 저 새끼 실패했으면 좋겠다.
되게 너가, 아니, <laughs>
다시 한번 봐야지. 이, 이 마음이야 지금.
좀 안타깝긴 한데 되게 꼬수웠어. 시청자 입장으로는. 그러면 또 할 거 아니야. 얼마나 재밌겠어.
근데 날씨가 너무 이번 주 덥다고 하지 않았습니까?
응. 엄청 더워.
어,
오늘 경고 문자 왔어. 폭염. 가만히 있는데 지금 땀이 막 흘러.
어, 큰일 났어. 이번, 이번 주에, 어, 텐, 아, 텐트를 그래서 한강에서 좀 치고 시간을 버팅기려고 차민의 텐트집, 차민의 민박을 이제 한강에서 하려고 그랬는데, 그래서 여러분들 파수님들이나 피디님들 많이 이제 참여 부탁드리니까, 저는 차민의 텐트집, 저는 장소 제공만 해주니까 맛있는 건 알아서 사와서, 어, 저 이제 먹이, 먹여 주시고, 어, 어, 참군의 텐트집 어때요, 그러면?
또 돌아다니게 그렇게? 응. 응. 파수들 가. 어, 파수들 좀 받아줘. 삼일의 텐트집? 이름이 조금 이상한데?
참군의 그러면은 뭐 할까?
참군의
어, 제목을 약간 져서 너무 멀다고? 야, 차미의 텐트, 에이, 제목 오질나게 못 지내.
차미의 텐트.
그냥 어그로가 아예 없어. 차민의 텐트가 뭐야?
야, 차미의 텐트.
어? 어, 차미의 텐트가 뭐야?
잘 생각해봐. 왜 어그로가 없냐?
어? 차미의 텐트가 뭐야, 여러분? 어? 어?
얘는, 너는 그래서 프로야.
차미 텐트가 뭐야? 어? 그 차미 텐트, 아유, 대박이라니.
그래서 프로야.
아주 그냥 들어도 아주, 어? 아우, 제목만 들어도 아우, 방송 보기 싫어 나올 것 같아.
아유, 내가 어제 전화해서 뭐라 그랬는 줄 알아?
키는. 어.
지금 주문하면 혹시 언제쯤 도착되냐고.
응.
어우, 받아, 받아.
응. 어, 여보세요? 어, 역삼역?
<clears throat> 모시고 와.
역삼역이야? 어, 오케이, 오케이. 앞으로 나갈게.
여기가 육 번 출구 앞인 것 같은데? 차밍님 어딨어? 마! 어디? 왜 안 오지? 김참을 찾습니다! 없는데? 어딨어? 김참을 찾았다!
여러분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요즘에 수염을 길러서. 어. 아, 뭐야? 극혐이야?
<laughs> 어디로 가나요?
아, 잠깐.
하수들 예쁘다 예쁘다 잘 반겨주세요.
이쪽으로 들어. 왔어 왔어 모찌야. 어우 더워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뭐야?
자, 이리 오세요.
여기 앉아.
<laughs>
님들아 다 넘, 잠깐 다 넘어오세요.
여기 하, 하, 하얀 앉아. 하얀.
끌게요.
어, 이쁘네. 꿈이 잘 나오네.
꼬하!
음, 안녕하십니까.
처음 뵙겠습니다. 꼬하!
안녕.
꼬하, 꼬하, 안녕하세요.
어, 대박.
처음 뵈요, 처음 뵈요. 저희 아예 처음 뵙지 않아요?
오징어라고. 네네네.
그죠?
네. 어.
나도 처음 봤어.
아, 그래? 지금 오신 거예요, 서울을?
저, 네, 오늘 잠깐 왔어요.
뭐 짐벌이랑 뭐 받으러 왔대.
엘레니오님, 감사합니다.
뭐 뭐라? 에?
우리 꼬미 믿음은 작지만
응. 응.
일로 와, 이식해.
꼬미가 스물네 살. 어, 서로 말 나 그냥.
음, 너무, 너무 예쁜
어, 진짜 예쁘시다.
야, 내가 봤을 땐 아무 말 안 하는 게 못 집으니까 이쁘대.
나이다.
어?
너가 지금 수염을 길, 길러서 그런 거야.
그런가?
<laughs>
와, 너무 예쁘신데?
아, 감사합니다.
이쁘다고?
진짜 예쁘신데?
감사합니다.
그래?
감사합니다. 솔직히 저 캠 너무 이상하게 나오죠?
응.
네, 실물이 훨씬 낫네?
<laughs> 감사합니다. 어, 감사합니다.
아니, 뭐 물어봐도 돼요?
응.
애교살 안 하신 거죠? 아니, 우, 웃을 때 무슨 마카롱.
예, 성형은 아무것도 안 했어요.
아 맞아. 군대 가면 그거 되게 심해. 나중에 똥 닦을 휴지가 부족해. 거짓말 같지? 이건 실화야. 무조건이야. 진짜 옆에나 뭐 건너편 애가 야, 나 화장실 가게 휴지 좀 빌려줘. 코 좀 풀게 휴지 좀 줘. 이러면은 꺼져 이 병신 새끼야 이러면서 이렇게 침을 뱉어. 그렇게 해서 너의 의지를 보여줘야지. 그거 한 번 주기 시작하면 마음 약한 놈을 시키거든? 그러면은 진짜 피라냐 하이에나처럼 다 너한테 달려들어가지고 너의 휴지를 탐하려 드는 거야. 명심해라 이거. 이건 사람들이 놀리고 이런 게 아니야. 진짜 이거는 피와 살이 되는 얘기. 그리고 네 빤스랑 란닝구랑 이거 이름 써놓지 마. 너만이 알 수 있는 그런 표식을 남겨라. 문신을 그리라 이거지 마. 나중에 조교 와서 지랄할 수도 있어. 근데 어쩔 수 없어. 너만이 알아볼 수 있는 그런 마크를 만들어놔야 돼. 멀리서도 볼 수 있는 거. 진짜 백 미터 밖에서도 어 저거 씨, 내 빤스잖아. 내 란닝구잖아. 딱 알아볼 수 있는 그런 표식을 딱 해놔. 다 훔쳐가.
네 이름 흔하잖아. 네 이름 흔하잖아. 아니면 가명을 써 진짜. 아무도 못 알아보는 하나밖에 없는 이름으로. 야, 나 박성준인데 너 뭐야? 야, 씨발 나도 성준인데 어쩔 건데 니가 막 뭐 이러면 할 말 없거든. 게다가 넌 덩치가 작아, 작잖아. 싸워서 이길 수 있어? 못 이기잖아. 녀석과의 결투를 해가지고 그 란닝거랑 다시 찾아올 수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, 야, 씨, 나도 박성준인데 어쩔 건데 이 새끼야 이러면 할 말 없거든. 그러니까 이, 이름 이상한 거 써놔 그냥. 오래된 좀 물론 좀 오래되긴 했어. 지금으로부터 십 년 전, 십 년도 더 됐지. 좀 된 정보긴 하다. 야, 그래도 당대형 정보보다는 더 최신이야.